대한 2차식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실수 k값을 구하라고 하셨네요. 자, 이 문제는요, 약간 잘 나오는 문제시고요. 정석으로 푸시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세요. 그래서 자, 선생님이 설명해 주면 원리를 이해하시고, 아, 내신에 나왔을 때는 아, 이 문제는 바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방법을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차근차근 설명해 볼게요. 자, 얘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고요. 그럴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자, x도 2차고 y도 2차시네요. 그래서 선생님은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x제곱이고요. 자, 마이너스 요렇게 하고 플러스 여기 x 쓰고 그럼 마이너스 2y 플러스 6이 되실 거고요. 자, 그 다음 상수항이 얘가 ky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8y 더하기 5가 있네요. 자, 이게 항이 3개이기 때문에 자, x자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자, 인수분해가 얘 이쪽에 정확한 k값은 모르기 때문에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시죠. 우리 그럴 때는 요 2차식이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을 는영을 써서 방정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 식을 인수분해합니다. 자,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x가 2고 또는 자, x가 얘가 마일이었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 식은 어디서 나왔냐면 얘는 x-2, 그 다음 x 플러스 1은 0에서 이렇게 나오셨겠죠. 그럼 인수분해라는 것은 이쪽에 요것만 제외한 요렇게 쓴 게 인수분해세요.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인수분해가 안 되는 2차식을 봤을 때는 얘를 는영을 써서 해를 구한 다음에 그것으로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는영을 쓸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쪽이 안 되니까 우리는 근의 공식을 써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자, x는 자, 얘 딱 보니 짝수네요. 그러면은 a분해니까 1은 안 쓰고요. 마이너스 b. 그럼 얘는 y-3이 되시고요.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그럼 y-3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ac. 그럼 마이너스 이쪽에 ky의 제곱 마이너스 18y 더하기 5가 되시겠네요.
자, 우리는 그럼 이렇게 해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얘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숫자만 나와야지 얘는 xy가 섞인 1차식이 될 거예요. 즉 이쪽에 루트를 포함해서 식을 적으면 얘는 무리수가 섞인 1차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루트 부분이 나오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 루트 부분이 얘가 이런 제곱으로 정리가 돼야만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제한 다음에 얘만 가지고 해를 얘랑 합쳐가지고 인수분해 형태로 쓰시면 되시겠죠. 그러면은 이쪽 루트 안의 부분이 자, 얘가 누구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완전 제곱식 형태로 돼야 된다는 소리세요. 즉 이 루트 안의 요 부분의 값이 얘네들의 판별식이 뭐다? 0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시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얘네들 정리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요 부분이 자, 얘가 y-3의 자, 제곱 마이너스 ky의 제곱 마이너스 18y 더하기 5 얘네의 판별식이 0이다 쓸 거니까 얘네를 y에 관해서 정리해 줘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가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가 k, 얘가 y 제곱이 되시겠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6y에 플러스 18y니까 얘가 플러스 12y가 되실 거고요. 얘가 9인데 마이너스 5가 있으니까 플러스 4가 되네요. 자, y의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얘네의 4분의 d는 0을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b- 제곱하면 36 마이너스 ac 그러면은 1마 k 4를 이쪽에다 쓸게요. 자, 얘가 0이시니깐요. 자, 4k 얘가 플러스 32는 0이니까 이항하여 넘기시면 마이너스 32가 되겠네요. 그럼 k값은 마이너스 8, 답은 1번이 됩니다.